대한민국의 십 대 여성이 뽑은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TOP 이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위는 서울의 랜드마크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이 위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경복궁입니다. 삼 위는 현대적 디자인으로 유명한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입니다. 사 위는 하늘과 맞닿은 한강의 마천루 육십삼 빌딩입니다. 오 위는 아름다운 야경을 자랑하는 부산의 광안대교입니다. 육 위는 한국의 전통미를 담은 창덕궁입니다. 칠 위는 독특한 외관으로 눈길을 끄는 서울시립미술관입니다. 팔 위는 자연과 어우러진 제주도의 섭지코지입니다. 구 위는 고즈넉한 매력을 가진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십 위는 세계문화유산 수원 화성입니다. 십일 위는 제주도의 환상적인 이중섭 미술관입니다. 십이 위는 금강산의 웅장한 문경새재입니다. 십삼 위는 동해안의 아름다운 해상 케이블카인 삼척해양 레일바이크입니다. 십사 위는 네오 고딕 양식의 성당인 명동 대성당입니다. 십오 위는 여수의 이순신대교입니다. 십육 위는 역사적 가치가 높은 부여 국립박물관입니다. 십칠 위는 전통과 자연이 어우러진 송도 센트럴파크입니다. 십팔 위는 강릉의 선교장입니다. 십구 위는 서울의 전망대 남산타워입니다. 이십 위는 전남 담양의 죽록원입니다.